안녕하세요. 마블 슈퍼워 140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크아이 공속템으로 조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템은 사일런트 헌터. 6초마다 일반 공격으로 적군 5명에게 에너지 피해를 준다고 되어있죠. 스킬은 1스킬 선마입니다. 적도 똑같은 라인업. 우리 멘티스가 1kill 먹었죠. 또 스톰이 1kill. 우리 minion 많습니다. 아, 안 맞았네. 최대한 적군기지 때리고 1스킬 쓰고 뒤로 빠질게요.
I can hit these guys with my eyes closed.
1스킬 맞췄고, 적 멘티스 빠진 사이에 뭐야 이거, 어? 말뚝띠를 넣었네. 야, 저거 아깝다. 일단 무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Dodge all you want. I don't.
일단 봇은 쉽게 게임 이긴 것 같습니다. 좋아.
Got you in my sight. We can handle this, no problem.
피했고, 저 호크아이가 딱히 moving shot을 안 하네요.
If I was nicer, I'd try a warning shot.
이것 봐. 최대한 뒤로 빠지면서 딜 넣어주고, 요건 내가 잡는다.
I won't let him get
잡았고,
One more. One more.
이것도 잡았습니다. 좋았어. 사일런트 헌터 나왔고, 저 지금 잘 컸죠?
This would be a long shot for anybody else.
공속 신발부터 가겠습니다. CS도 잘 챙겨서 지금 저 상당히 잘 컸습니다.
I can hit these guys.
Mid 라인 좋고. 야, 우리 편 10kill이네. 맞았고.
Got you in my sight.
좋았어. 일스 맞았고.
Dodge all you want.
Nice.
I don't.
Mid 타워도 쉽게 깨지겠습니다. 좋았어. 이것도 잡고, 그리고 공속템을 스카이 섀도우 공속으로 조져버리겠습니다. 아, 우리 팀도 좋다.
We can handle this, no problem.
일단 맞췄고. 좋아. 분위기 좋아. 봇은 그냥
If I was nicer, I'd fire warning you.
터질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그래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1kill이라도 더 먹기 위하여. 피는 얼마 없지만 제가 템이 잘 나와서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우리 멘티스도 있고. 좋았어.
I won't let him.
Nice. 잠시 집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 섀도우는 일반 공격으로 추가로 2명의 적군 유닛을 공격하여 물리피를 준다. 최대한 많은 딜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사일런트 헌터에는 공속뿐만 아니고 치명도 붙어 있습니다. 스카이 섀도우는 거기에 더해 이동 속도까지 붙어 있고요.
This would be a long shot for anybody else.
일단 지금 제 공속이 생각보다 빠릅니다. 1스킬로. 좋았어. 제가 좀 못한다.
Got you in my sight.
잡았다. 나도 죽겠어. 일단 뒤로 빠지겠습니다.
어우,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잠시 집에 복귀했다가 갈게요. 우리 스톰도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어우, 엑시큐셔너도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편 다 잘한다. 수루트 먹자고 지금 나왔죠. 근데 미드, 라인 너무 좋은데 그냥 밀자. 저 항모 나왔네요. 게임 쉽게 이겼습니다. 2대2 똑같은 캐릭터로 저는 공속으로 갔고, 그리고 저와 멘티스가 마음이 잘 맞아 보스를 터뜨렸습니다. 고품격 게임 방송 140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Why are you